예, 오늘 또 어제처럼, 어제가 일요일이고 오늘은 월요일인데 오늘이 5월 1일, 노동자의 날이라고 우리 일행들이 오늘 또 약초캐로 가자 하더라고요. 오늘 혼자 가만 생각해 보니까 근데 장사도 잘 안 되는 가게에 혼자 거기 앉아 있는 게 좋겠나 아니면 <laughs> 따라가는 게 좋겠나 하다가 결국 이렇게 따라왔어요. 와서 생각해 보니까 에이, 정말 잘했다. 내 잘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렇습니다. 이 세상에, 지구에 내가 돈 벌러 왔나? <laughs> 안 그렇습니까? 우리가 물론 젊을 때 돈도 많이 벌고 해야 여행도 다니고, 또 자녀들도 교육도 시키고, 또 좋은 집에도 살고 열심히 해갖고 돈 많이 벌어야죠. 근데 내가 지금 나이가 60이 넘었는데 그 돈에 그렇게 매달릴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또 아니 그럼 돈을 벌면은 그럼 언제까지 돈 벌어야 되노? 그것도 그럼 죽을 때까지? <laughs> 죽을 때까지 돈을 벌어야 되나? 우리가 습관화 된다 아닙니까? 습관화. 돈을 벌어야 된다. 돈 많은 사람이 최고다. 이런 것을 은연히 세뇌됐다 해야 되나? 하다 보니까 이 달리는 차가 어느 순간에 멈춰야 될지를 몰라요. 우리가 그래 저 같은 경우도 그 성당시장에서 그 가게를 하는데 그 길 노상에 보면은 노상 그 장사꾼들이 많이 있어요. 그게 보면 할매들이 대충 많다 아닙니까? 그러면 저도 이렇게 한번 할매를 본다 아닙니까? 그럼 할매들은 그럼 언제까지 돈을 벌어야 되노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어쨌든 간에 오늘 현실을 또 떨쳐버리고 그냥 산에 와서 지난주 전번주에 왔던 그 자리에 또 왔어요. 야, 오늘 진짜 와서 보니까 깨끗한 날씨야. 와서 보니까 어이구, 저 앞에 저 지키는 거 몰라. 멋있습니다. 자, 정말 녹색이 쫙 뿌리놓은, <laughs> 이 한 장면을 보는 것만 해도 돈으로 따지면은 1,000만 원 또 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저기 보면 골골마다 저런 골에 들어가면은 정말 그 더덕이나 아니면 좋은 산삼을 캘 수 있지 않을까. 저는 오늘 그 더덕이나 산삼이 아니고 우리 같이 일행이 오늘 4명 왔는데 다른 일행들은 다른 것을 꺾으러 다니고 고사리니 산삼이니 이런 거 하는데 나는 오직 땅두릅. 이 땅두릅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까지 땅두릅 한 가방 했고, 또 요쪽 옆에 여기도 땅두릅이 또 나올 것 같아 갖고 여기도 한번 검색을 해볼까 합니다.
어쨌든 간에 여기 와서 오늘 하루는 이 땅두릅과 같이 하루를 보내지 않을까. 이제는 나이가 있어서 그런가. 아이고, 요 고사리 있습니다. 고사리, 고사리, 고사리. 아이고, 고사리가 보이는가 모르겠네. 고사리, 고사리, 고사리. 어이구, 한 방에 고사리가 세 개가 나란히 있습니다. 아, 이런 이 참 고사리 꺾는 이 즐거움. 고사리를 오늘 세 개를 꺾고, 또 여기도 고사리가, 어이구, 여기도 두 개가 있다. 여기 하나. 아이고, 지난주에 와서 고사리를 꺾었는데도 불구하고 또 자라 올라왔네요. 하하, 또 자랐습니다. 그리고 오, 카우보이 꽤 많다. 하하, 신납니다. <laughs> 그 초등학교 때 그 소풍 가갖고 보물찾기 할 때 그 즐거움, 약초캐러 와서 이런 고사리라든가 이런 걸 산행물을 만나면은 딱 그때처럼 즐거워요. 이 참 뭐 너무 멋있는 데를 와서 뭐라고 <laughs> 말할 정도가, 이 보는 자체, 이 자체, 보는 자체가 이거 다 부처님입니다. 다 부처님. 왜? 지금 여기서 자신의 생명활동을 해나가고 있는 이 자체, 우리가 부처하면은 어떻게 어떤 이름이 있으면은 모양을 짓잖아요. 이 부처라는 것은 어떤 행상이 있는 거 아니에요. 상을 상으로 보지 않으면은 즉각 여래를 보리라. 그 여래를 보려다가 뭐 상을 상 짓지 마라 하는데 또 어떻게 여래를 보냐. 그 말이 아니고, 여래라는 것은 모양이 아니고 자신의 생명활동, 자신의 본분선을 행하고 있는 그 자체를 우리가 이름하여 여래라 이렇게 한다. 그래서 우리가 견성한다, 뭐 견성 하면 이름이 있다, 견성. 그럼 견성에 대한 모양을 짓는다 아닙니까? 상을 짓는다. 그러면 내가 견성하게 되면은 왜 될 것인가? 이 생각을 갖는다 아닙니까? 내가 견성하면은 하늘을 날아다닐 것이고, 저기 마음만 먹으면은 미국에서 누가 이야기해도 내가 다 알아들을 것이다. 이런 자기 나름대로의 견성에 대한 어떤 그 상을 만든다 아닙니까? 그 상을 내려놓을 때, 그러니까 마음을 텅 내려놨을 때 아무런 그런 없이, 그 혜능도 그랬다 아닙니까? 악도 생각하지 말고 선도 생각하지 말고, 악도 생각하지 않고 선도 생각하지 않을 때 너의 본래 면목은 어디 있느냐? 그 한마디에 탁 깨친다 아닙니까?
그래서 이 참 이런 데 와서, 이 산에 와서 저희 그 즐겁다. 왜 즐거우냐 하면은 이렇게 걸어 다닙니다. 이렇게 걸어 다닐 때 머릿속에 뭐가 떠오르냐 하면은 고사리가 어디 있을까? 고사리가 어디 있을까? 이거밖에 생각 안 합니다. 그러면 고사리가 어디 있을까? 했을 때 이 고사리가 여기 있다 아닙니까? 그러면 이 고사리를 하나 꺾었을 때 이 고사리가 어디에 있을까를 생각하는 그 자체가 지금 여기잖아요. 지금 여기. 그러니까 자기의 그 의식 상태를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고 지금 여기에 두니까 머리가 아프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저만 그러는 것이 아니고 약초캐러 온 사람들 물어봐요. 약초 산에 오면은 즐겁습니까? 뭐 너무너무 즐겁다 그래요. 그럼 그 즐거움의 그 이유가 어디에 있냐? 그게 자신의 의식 상태를 지금 여기에 두고 있으니까. 우리가 견성, 깨달음 그 마찬가지입니다. 그 의식 상태를 과거에 두거나 미래에 두면은 이게 망념이잖아요. 현재심 불가득, 미래심 불가득, 과거심 불가득. 어느 거 하나 과거는 지나가고 없어. 현재는 현재라고 점 찍을 만한 데가 없어요. 현재 하면 벌써 과거죠. 그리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. 이러잖아요. 그러니까 그 망념 상태를 탁 내려놨을 때, 그 내려놓으면 어떻게 내려놓노? 못 내려요. 그러면은 우리가 그 열반에 들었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? 그 만약에 부부 싸움을 해갖고 거기에서부터 해탈하려면은 그 부부 싸움이라는 했다는 그 생각에서 탁 벗어날 때 그게 해탈이잖아요. 딴 게 해탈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견성 같은 거, 깨달음, 견성이나 깨달음 같은 거에 대해서 자기 나름대로의 상을 일어나라. 아상, 인상, 중생상, 수자상. 텅 빈 마음. 그러니까 니라놀라 하니까 더 그 망상이 떠올라갖고 못 내려놓다. 그러면 자기 생각을 과거에다 두지 말고 미래에다 두지 말고 지금 여기서 자신의 본분사를 행하는 그 자체가 깨달음입니다. 그 자체가 견성이고. <laughs> 제가 이 산에 와서, 아이고 이런, 산에 와서 익하다가 잘 찍히는가도 모르겠고, 제가 두서없이 이런 말 저런 말 하고 있는데, 요지는 그겁니다. 요지는 자신의 의식 상태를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고 지금 여기에 두라. 지금 여기에 두고 지금 여기서의 자신의 의식 상태를 자각하라.
그 자극하는 과정에서 탁 깨침이 일어납니다. 이거는 뭐 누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. 오직 자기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앉아갖고 과거도 생각하지 말고 미래도 생각하지 말고 오직 지금 여기서의 생각 속에 탁 있을 때 느닷없이 탁 함 깨치는 견성을 할 수 있다, 이런 이야기입니다.